안녕하세요. 노잼 엑셀을 꿀잼으로 만들어드릴 로사쌤입니다. 고객 관리를 하는데 그 많은 회원 중에 오늘이 생일인 사람을 바로 표시해준다면 정말 편리할 것 같지 않나요? 이 기능을 이용하면 오늘이 계약일인 사람, 오늘이 당번인 사람, 이렇게 특별한 날짜에 표시해야 할 사람들을 다른 색깔로 표시해서 얼른 눈에 띄게 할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의 고객 관리 로사쌤이 도와드릴게요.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오늘이 생일인 사람을 다른 색으로 표시하는 기능입니다. 영상으로 살펴볼게요. 오늘이 팔월 십이일이라면 팔월 십이일이 생일인 정미영 고객이 파랗게 표시됩니다. 유월 십일이면 정수진 고객이 파랗게 표시되고, 오늘을 입력하는 today라는 함수를 이용하면 오늘이 오월 이일이라고 했을 때 오월 이일이 생일인 김은지 고객과 이민영 고객이 파랗게 표시됩니다. 자, 그럼 이 기능을 위해서 어떤 기능을 배워야 하는지 살펴볼게요. 먼저 기간을 계산하는 datedif라는 함수를 배워야 합니다. datedif는 우리에게 익숙치 않은 함수인데요. 특정 날로부터 오늘까지 몇 년, 몇 개월의 기간이 흘렀는지 계산을 해줍니다. 그런데 특히 와이디라는 옵션을 이용하게 되면 오늘이 생일인 사람, 오늘이 기념일인 사람을 찾아낼 수 있답니다. 조금 이따 자세히 배워볼 거고요. 두 번째는 조건부 서식입니다. 조건부 서식은 특정 조건에 맞았을 때만 서식을 다르게 표시하는 기능인데요. 조건부 서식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수식을 이용해서 셀 지정을 하게 되면 이렇게 datedif 함수를 집어넣어서 특정 날짜에 생일인 사람을 다른 색으로 표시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럼 datedif 함수를 이용해서 얼마만큼의 기간이 지났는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atedif 함수는 세 가지 인수를 사용합니다. 고객의 생일과 같은 기간의 시작일, 그리고 오늘이 되겠죠? 바로 기간을 계산할 때 마지막 종료일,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선택사항을 입력하게 됩니다. 선택사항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선택사항에 Y를 입력하게 되면 얼마만큼의 연수가 지났는지 계산해 줍니다. 그래서 이 년, 삼 년 이렇게 계산을 하고요. M을 입력하게 되면 개월수를 계산해 줍니다. 이십육 개월, 삼십팔 개월 이렇게 개월수로 계산합니다. 선택사항에 D를 입력하게 되면 일수가 계산됩니다. 총 이백삼십칠 일, 삼백팔십오 일 이렇게 총 일수를 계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십팔 개월, 칠십오 개월 이렇게까지 개월수로 모두 표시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삼 년 오 개월, 육 년 칠 개월 이렇게 표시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연수 이외에 연수를 제외한 월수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와이엠을 사용합니다. 와이엠은 연수를 제외한 개월수를 계산해 줍니다. 그리고 선택사항에 엠디를 쓰게 되면 개월수를 제외한 일수를 표시해 줍니다. 그래서 삼 년 육 개월 이십팔 일, 삼 년 칠 개월 십오 일 이런 식으로 표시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마지막에 인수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이 인수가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용할 인수인데요. 와이디입니다. 와이디는 연수를 제외한 일수만 표시합니다. 우리가 삼 년 이백사십오 일 이렇게 표시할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언뜻 봐서는 쓸모없어 보이기는 하지만 바로 와이디가 영이 되었을 때 그 날짜는 그 고객의 기념일이 된답니다. 그래서 오늘이 생일인 사람을 찾아줄 때는 바로 와이디가 영인가를 계산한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date diff 함수는 자동 완성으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모든 철자를 직접 입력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시작일은 어린이가 태어난 생일이 되겠고요. 그리고 종료일은 바로 오늘입니다. 그런데 이 수식을 복사하더라도 오늘은 절대 바뀌면 안 되기 때문에 에프 사를 눌러서 절대 주소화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선택사항으로 Y, 태어난 지 얼마나 되었는지 연수를 계산하고요. 와이엠, 몇 년 몇 개월이 지났는지 계산하고 엠디, 몇 개월 며칠이 지났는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와이디를 계산했을 때 어떻게 숫자가 표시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은지 학생의 태어난 지 얼마 되었는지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date diff, 그리고 시작일은 생일, 종료일은 오늘, 그리고 에프 사를 눌렀습니다. 김은지 학생은 태어난 지 이 년이 흘렀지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 오월에 태어났고 지금 오월 이일이기 때문에 와이엠을 계산했을 때는 나머지 개월수가 없으니까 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엠디는 마찬가지로 개월수를 제외한 일수가 없습니다. 오월 이일로 날짜가 같기 때문에 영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와이디지요. 태어난 지 몇 년 하고 그 나머지 일수를 표시하는데 마찬가지로 날짜가 같기 때문에 일단 김은지 학생은 영으로 표시될 것입니다. 자, 이 수식을 범위 지정해서 채우기 핸들로 복사하게 되면 각각 값이 달라지지요. 정미연 학생은 이천십칠 년 오월 삼 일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아직 일 년이 채 되지 않아서 와이는 영이 나타나고요. 개월수는 십일 개월, 일수는 이십구 일입니다. 와이디는 삼백육십사 일이 되었죠. 자, 그리고 이민영 학생은 이 년, 마찬가지로 오월 이 일로 날짜가 똑같기 때문에 영, 영, 영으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정수진 학생은 이 년 팔 개월 이십삼 일이 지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이 날짜인 학생은 와이디 부분이 영이 표시됩니다. 어? 와이엠도 영이고 엠디도 영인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와이엠은 월수만 같아도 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생일이지 않아도 영이 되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리고 엠디도 마찬가지로 오늘이 생일이지 않아도 영이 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오늘이 생일인 사람을 찾을 때는 꼭 와이디라는 선택사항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데이트디에프 함수를 이용해서 오늘이 생일인 사람을 찾아보았습니다. 이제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찾아진 항목을 다른 색깔로 표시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건부 서식을 이용하면 오늘이 생일인 사람, 오늘이 재계약일인 사람, 오늘이 당번인 사람 이렇게 특정 항목을 다른 색으로 표시할 수 있게 되는데요. 먼저 재계약일인 사람을 표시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범위 지정을 해야 하는데요. 이때 제목을 제외한 표 전체를 범위 지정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데요. 제목을 포함해서 범위 지정을 하게 되면 모든 결과가 어긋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꼭 제목을 제외한다는 점 기억하세요. 그리고 조건부 서식에서 새 규칙을 클릭합니다. 새 규칙을 누르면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수식을 입력해야 하기 때문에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쉽게 수식을 입력하기 위해서 화살표를 클릭하는데요. 엑셀 이천십육에서는 이렇게 까만색의 화살표이지만 이전 버전에서는 빨간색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각각의 개인의 재계약일을 표시하기 위해서 첫 번째 재계약일을 클릭합니다. 그런데 이때 개인마다 달라지는 값이기 때문에 꼭 에프 사를 두 번 눌러야 합니다. 그리고 이 클릭된 날짜와 오늘 날짜가 같은지 비교하기 위해서 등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오늘 날짜를 클릭한 후에 엔터를 누르면 다시 새 규칙 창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리고 서식을 클릭한 후에 글자색을 지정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제목을 제외하고 범위 지정을 합니다. 조건부 서식에서 새 규칙을 누르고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을 누릅니다. 그리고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첫 번째 사람의 재계약일을 클릭한 후 에프 사를 두 번 누르고 오늘 날짜를 클릭합니다. 이 두 날짜가 같은지 비교한 후에 서식을 눌러서 색깔과 글꼴 스타일을 지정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오늘 날짜인 사람만 이렇게 파랗게 표시가 됩니다. 만약 날짜를 유월 팔일로 바꾸게 되면 재계약일이 유월 팔일인 대전의 최태호 지점만 지금 파랗게 표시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실습을 통해서 오늘 배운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날짜를 입력할게요. 오늘 날짜를 입력하는 함수는 today라는 함수입니다. 는을 입력하고 티오를 입력한 후에 탭키를 누르시면 빠릅니다. 그리고 가로를 닫아줍니다. 오늘이란 함수는 특별한 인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고 가로를 닫습니다. 이렇게 해서 엔터를 입력하면 오늘 날짜가 나타나는데요. 이 today 함수의 특징은 엑셀을 열 때마다 날짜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오월 칠일이 나타났는데 이 파일을 내일 열면 오월 팔일이라고 나타납니다. 그래서 매번 오늘이 생일인 사람이 나타나는 게 달라지죠. 자, 그러면 오늘 날짜를 입력했으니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오늘이 생일인 사람을 파랗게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범위정을 하게 되는데 제가 아까 강조했던 내용 있지요. 조건부 서식에서 수식을 이용해서 서식을 줄 때는 제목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만을 범위 지정해야 한다. 그래서 이렇게 나머지만 범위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조건부 서식을 들어갑니다. 새 규칙을 누르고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을 클릭합니다. 자, 이제 수식을 입력하기 위해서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자, 수식은 date diff라는 함수를 이용한다라고 했지요. 는을 입력하고 date diff를 직접 모두 입력합니다. 그리고 가로를 열어줍니다. date diff 함수는 시작일, 컴마 종료일, 컴마 옵션, 선택사항이었습니다. 시작일은 학생의 또는 고객의 생일이 되겠습니다. 생일을 클릭합니다. 그런데 이 생일은 개인마다 달라집니다. 즉, 김은지의 서식을 지정할지 결정할 때는 C의 사 번 셀을 비교하고 정미연의 서식을 바꿀지 결정할 때는 C의 오 번 셀의 생일을 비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C는 매번 변하지 않는데 행번호 사, 오, 육, 칠 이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행번호는. 그래서 에프 사를 두 번 눌러줍니다.
에프 사를 두 번 누르게 되면 C 앞에는 달러가 붙고 C 뒤에 행번호에는 달러가 붙지 않아서 열번호는 이동하지 않고 행번호만 바뀌는 그러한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각 개인마다의 서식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컴마, 이제 종료일을 클릭해야겠지요? 종료일은 바로 오늘입니다. 오월 칠일. 오늘은 절대 바뀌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달러가 표시된 채로 그대로 둡니다. 그리고 컴마, 선택사항을 입력하는데 오늘이 생일인 사람을 찾기 위해서는 와이디가 영이어야 한다라고 알려드렸죠. 그래서 선택사항에 큰 따옴표 와이디를 입력합니다. 큰 따옴표 닫고 가로를 닫아요. 그리고 이 값이 바로 영인지 비교해야 합니다. 는 영을 씁니다. 자, 이렇게 수식을 모두 입력했으면 서식을 지정해야겠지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엔터를 누릅니다. 엔터를 누르면 다시 새 규칙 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서식을 클릭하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과 색깔을 지정합니다. 확인, 확인을 누르면 오늘이 생일인 사람이 이렇게 파랗게 표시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기능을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도 잘 실습하셔서 꼭 유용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고객 관리를 도와드리는 로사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